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둔촌주공 이후로 최대의 재건축 단지라 불려도 전혀 손색이 없는 은마아파트. 최근 재건축 속도가 장난이 아닐 만큼 빨라졌었죠. 이제 추진위원회라는 임시간판 내리고 정식 조합이라는 조직을 만들 참인데, 조합원 지위를 확보하려는 수요가 대거 몰리면서 거래량이 확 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가격도 2021년 최고점을 찍었을 시기로 가고 있다고 한껏 부푼 애드벌룬 띄우고 대치동 쪽에 새로운 역사를 쓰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런 분위기가 최근에 와서 그냥 겨울왕국이 되어가고 있죠. 첫 번째는 구조적인 문제. 강남에서 그래도 거래량으로는 단연 1위를 기록을 했지만 그러면 뭐해? 지금 뭐 집안이 불난 호떡집이 다 돼가고 있어요. 재건축 규모는 5조 원에 가까운데 벌써부터 소송전에 돌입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조합장에 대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소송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여간 뭔가 뭐 뜯어먹을 수 있는 파이가 커지면 이런 소송 그냥 뭐 그들만의 리그 안에서 가장 밥그릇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게 되죠. 이런 거 뭐 그 동네 싸움이니까 그냥저냥 아이쇼핑 하듯이 쳐다보기만 하면 되고, 아무튼 강남 재건축 아파트 규모 면에서 최대를 자랑하는 후광이 무색할 정도로 은마 아파트는 난항 속으로 들어가게 됐고요. 이거 이렇게 지지고 볶고 하다가 그냥 허송세월, 기본 3년은 소송으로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조합 설립 신청서를 낸 상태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니 달팽이가 더 빠르겠다. 거의 뭐 움직이지 않는 프로세스라고 보면 되고요. 두 번째 문제는 가격 경쟁력 약화입니다. 신고가를 찍고 있다고 생난리 브루스를 추고 있었는데 지난달 29일 26억의 아파트가 거래가 됐다고 재건축 훈풍에 흥분을 한 상태여서 기존 가격의 20% 올랐다고 난리가 났었죠. 재건축이 완공이 되면 35층 규모의 5778세대로 탄생을 하게 되는 매머드급 대치동 대규모 단지여서 이런 집값 띄우기가 본격적으로 거래를 통해서 일어난 것으로 보이고요. 실제로 은마 아파트는 그냥 산적한 문제가 정말 산처럼 쌓이는 곳이죠. GTX가 단지 밑으로 지나가는 문제 해결해야 되고요. 그리고 분담금 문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문제죠. 분양 물량이 많지 않아서 가구당 추가 분담금이 최대 7억 7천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는 수치도 있어서 이건 뭐 그냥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죠. 문제는 2차 서울 집값 하락이 본격 시작이 되기라도 하면 상당히 큰 위기에 봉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 은마 아파트 거래 내역을 보면 고점 26억 대비 30평대가 22억을 찍고 있어요. 거의 뭐 4억 정도가 빠지는 가격이죠. 그렇게 신고가 26억 이상을 찍을 거라고 들떠 있었던 분위기에 그냥 찬물이 확 뿌려진 건데요. 지금 9월 거래가가 올라와 있는데 층수도 13층 정도여서 경쟁력 있는 것 치고는 가격이 훅 빠지고 있습니다. 전세가도 뭐 그리 단단하지 못한 상태고요. 고점 12억 대비 6억 6천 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역시 강남 쪽 전세가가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 대치동 쪽 재건축 단지들이 얼마나 날아올라 주느냐가 관건인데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 시작될 강남 아파트 약세장, 은마 아파트 자체가 가지는 시세 상징성이 많이 흔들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후 은마를 기점으로 다른 여타의 강남 아파트들이 상당 부분 서울 전역의 아파트들 시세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이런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삼성 힐스테이트 2단지 고점 29억 대비 여기도 거의 4억 이상 떨어지고 있습니다. 5억 가까이 낙폭을 기록하고 있죠. 층수도 그리 저층이 아닌데도 하락 추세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죠. 마포 쪽으로 가보면 공덕 삼성, 이것도 4억 이상의 낙폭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점 16억 대비 12억 시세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마포 쪽도 뭐 심상치 않은 모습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성동구 쪽 서울숲 리버뷰자이, 여기도 4억 이상의 낙폭 보이고 있죠. 고점 21억 대비 17억을 찍고 있습니다. 9월 거래가 나온 거고요. 확실히 9월 거래는 뭔가 찜찜하죠. 무게감이 달라요. 층수도 21층, 기존 7층과는 다른 프리미엄일 텐데 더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됐습니다. 영등포 쪽으로 가보면 신길 센트럴자이 고점 16억 대비 13억 수준으로 9월 거래 나왔네요. 여기서 4억 가까이 떨어지고 있죠. 12억에서 13억 박스권인데 앞으로 더 하락세가 가팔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동작구 상도 래미안 3차, 여기도 9월 첫째 주 거래가 나왔습니다. 고점 15억 대비 11억 선상에 거래가 됐네요. 확실히 9월이 뭔가 품속에 숨기고 있던 비수를 꺼내들고 그 전에 거래를 완전히 끊어버릴 기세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서울 주요 지역에서의 거래 흐름이 은마 아파트라는 강남 재건축 아파트의 약세 궤적 속에서 상당 부분 지역적으로 보였던 하락세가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걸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하나 금리면 금리, 부채면 부채, 경기면 경기, 빨간불이 들어오지 않은 곳이 없죠. 집값을 낙관할 만한 기저의 반등이라고 부르는 거래를 뒤쫓을 수 있는 추세 매수세도 빈약한 거래량으로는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 부분 고전을 면치 못하다가 그냥 다시 한번 집값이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 아주 높겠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틈새를 찾을 수도 있는데요. 주변 시세보다 여기는 확실히 저렴한 가격일 수 있고요. 30평대가 7억이면 지금 서울에서 나오는 30평대 아파트가 분양가 14억 정도를 찍고 있잖아요. 충분한 경쟁력을 가진 곳이라 할 수 있죠. 바로 서울, 경기, 인천, 심지어 전국에 사는 누구나 도전이 가능한 곳이 나왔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입지도 비교적 좋은 편이죠. 그리고 분양가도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편이고요. 바로 하남 더샵 에디피스입니다. 오늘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여기 좀 살짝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하락장 속에서 얼마나 분양가가 버텨주느냐인데 여기는 2년 전 가격으로 나왔어요. 충분히 나름의 방어력을 갖춘 곳이고요. 무순위 집주로 나오게 됐는데 59제곱 한 세대는 신호특공, 84제곱 한 세대는 일반 공급 두 갈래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에디피스는 전체 980세대 중에 이번에 전국 청약이 가능한 84제곱 한 세대가 무순위로 나왔고요. 일단 층수는 301호 저층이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공급가액이 비교적 요즘 나오는 곳들 치고는 가성비가 있어요. 7억 2천 선에 나왔습니다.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 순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주변 시세를 보시면 하남 더샵 센트럴뷰 84제곱이 11억에 거래가 됐네요. 액면으로 보자면 거의 4억 정도의 차이가 보입니다. 분양가가 7억대니까 그래도 나름 방어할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유념하실 부분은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실거주 의무 2년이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큰 낭패 볼 수 있습니다. 평면은 전형적인 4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전국 누구나 접수 가능하고요. 거의 뭐 박이 터져서 코피가 쏟아지겠죠. 청약 일정은 9월 11일 접수, 당첨자 발표 9월 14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59제곱 한 세대도 나왔습니다. 신혼 특별 공급으로 한 세대. 여기는 304호고요. 3층입니다. 공급가액 4억 5천 수준. 주변 시세 보시면 하남 호반서밋 에듀파크 59제곱이 7억 3천 선에 거래가 됐습니다. 거의 3억 정도 뭐 가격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평면은 3베이 구조고요. 청약 자격은 하남시 거주자에 제한이 되겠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지원을 해보시고요. 청약 일정은 9월 11일 접수, 당첨자 발표 9월 15일이 되겠습니다. 입지는 하남시청역이 도보로 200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초역세 단지라 할 수 있겠네요. 일단 하락기 때 틈새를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고려를 해보시고 체크를 해볼 수 있길 바랍니다. 일단 요즘 같은 시기에는 가성비죠, 가성비. 전혀 호구될 수 있는 가능성 차단해야 되고 가장 경쟁력 있는 단지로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분들이라면 하락 추세를 더 지켜보시되 이렇게 틈새 단지가 나오면 접근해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서울 강남 대표적인 아파트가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건 상당히 상징적인 부분이 있죠. 9월 들어서 서울 주요 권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가격 동요를 시작했습니다. 상당 부분 치명적인 가격 뚝이 무너져서 급매물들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 높겠고요. 아무튼 신중하게 잘 판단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